사역을 가는 그 PK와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 분을 두고 복음편지
2번 어디야? 2번
네.
고사리 그 마카.
마카. 네. 복음편지 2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사도행전 4장 12절 한번 읽고 시작하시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하시더라. 아멘.
저번 주에 저희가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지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행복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이 누구인지도 왜 행복이 없는지도 모른 채 일이 좀 잘 되면 또 남편이 내 맘대로 좀 되면 뭔가 내 마음대로 흘러가면 잠깐 기뻤다가 손해가 나면 뭔가 내 맘대로 안 되고 가족이 내 맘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일이 잘 안 풀리면 근심했다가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행복을 찾기 위해서 사람들은 그리고 최소한 내 마음에 있는 그런 고된 마음과 과거에 대한 상처와 그런 생각을 잊어버리기 위해서 무언가에 자기도 모르게 많이 중독이 됩니다. 그런데 이 중독 문제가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한테 그대로 있어요. 불안한 마음 혹은 다운되는 마음을 잊고 싶고 그 감정을 잊고 싶어서 말씀을 계속 들어요. 나한테 복음이 정리가 안 되는데 계속 기도해요. 그렇다면 이렇게 기도를 해도 말씀을 계속 들어도 인간이 행복을 찾을 수 없을까요? 하나님을 진짜 만날 수 없을까요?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인간의 근본이에요. 모든 인간의 근본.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저희가 너무나 잘 알듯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영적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인간은 영과 육이 함께 있는 이 영적 존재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 4절에서 6절 선악과 사건 이후로 저희가 하나님의 영이 저희를 떠나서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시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영이 완전히 죽어버렸어요. 그렇게 죽은 인간을 누가, 영이 죽은 인간을 누가 딱 잡았냐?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 마귀, 사단의 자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사단의 자녀가 되어서 에베소서 2장 3절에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 신앙생활을 해도 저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걸 보면 저도 그래요. 저도 막 직장 상사한테 무슨 얘기를 들었어. 혹은 뭐 문제가 왔어. 신랑하고 관계가 안 좋아. 그러면 눈물 콧물 흘리면서 엄청 기도하고 갈급해서 말씀도 찾고. 근데 일이 잘 풀리면 그거에서 끌려가. 사람 인정에 끌려가. 남편의 사랑에 끌려가. 그렇게 하느라고 예배도 빠지고 기도도 하는 줄도 까먹고 그렇게 되어지죠. 그리고 남편이 더 복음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지만 그래서 기도하지만 실은 내가 편하고자. 그리고 제 자식이나 부모가 뭔가 불신앙적인 말을 했어. 근데 그 불신앙적인 말을 들어주질 못해요. 그 근본에 왜 그렇게 불신앙을 할 수밖에 없는지 그 근본의 영적 상태를 보지 못하고 저희는 아니 그건 아니잖아. 아니 왜 그렇게 말해? 이렇게 하면서 실은 저희의 나중심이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신앙생활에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 그대로 신앙생활합니다. 그래서 뭐의 종노릇을 하냐? 하나님이 아닌 자들의 종노릇을 해요. 그런데 이게 우리의 인성이 부족해서 우리가 부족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는 스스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원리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런 저희를 아시고 하나님이 저희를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너희를 이렇게 만든 뱀의 머리를 완전 박살낼 것이다. 천하 사람 중에 너희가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하나님이 주신 이 여자의 후손만이 저희한테 대답인 거예요. 로마서 5장 8절. 그래서 우리가 아직 죄인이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오직 우리가 원하는 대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대로 할 수밖에 없는 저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과 신앙생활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처럼 할 수밖에 없는 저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을 하셨어요. 사단은 우리를 딱 잡아서 갑니다. 딱 잡아서 신앙생활도 하나님이 아닌 것들의 종되게. 그래서 누군가가 뭔가 변화가 일어나면 하나님 응답하셨다. 뭔가가 변화가 안 되면 하나님 응답 안 하셨다. 또 신앙생활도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이 나보다 더 잘하니까, 이 사람은 더 이렇게 잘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비교하고 계속 못하면 낙심하고 잘하면 또 자만하고 이렇게 본질상 진노의 자녀 그대로 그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이 모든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셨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6절 길 되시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만나는 길이 되셔서 이렇게 영이 죽어서 육만 남아가지고 오직 모든 것을 육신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셔서 성령이 저희와 함께 하십니다. 이걸 진짜로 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같이 함께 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자녀.
창세기 27장에 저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한다면, 진짜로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이 진짜 나와 함께한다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 진짜 나와 함께한다면, 경제가 없는 게 문제입니까? 저희가 안 배운 게 문제예요? 저희가 안 되어지고 있는 게 문제입니까? 그거 문제 아니에요. 그런데 사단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네가 못 배워서 그래. 너는 말씀을 들어도 못 깨닫잖아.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고린도후서 4장 4절. 우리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에 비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은 불신자대로 술에, 담배에, 섹스에, 일에 중독돼서 살아가요. 근데 우리도 똑같아. 신자들도 성경 공부에 중독돼서 살아가고, 말씀에 중독돼서 살아가고, 기도에 중독돼서 살아가고, 그것도 행위로. 그래서 저 사람은 새벽 예배 매일 나가는데 난 못 나가니까 난 안 되는 사람. 저 사람은 성원을 매일매일 잘하는데 난 안 되니까 못하는 사람. 저 사람 말씀 포럼 잘하는데 나 못하니까 난 안 되는 사람. 결국 다 나, 나, 나. 나에 계속 빠져있게 해요. 그래서 사단이 원하는 게 뭐냐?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에 이르지 못하게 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데, 이 세상 주관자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데, 그거 하나만 딱 못 누리게 해요. 지금 하나님 나와 함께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아무리 내가 부족해도 내가 가는 현장에서 내가 복의 근원이죠. 나를 통해서 내 현장이 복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사단은 딱 잡아서 이것만 못하게 해요. 그런데 이 사단의 전략을 저희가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죽어도 못해요. 우리가 우리 노력으로, 우리 인성으로 이거를 해결하려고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그 승리하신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그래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바로 나입니다. 이것을 계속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아멘.
저희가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매일 아침에 일어나실 때 이번 주에는 저번 주에는 저희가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우울했을 때, 뭐 할 때, 뭐 할 때 이런 문제들을 많이 적용했었잖아요. 근데 이번 주에는 아예 근본을 빼박살 내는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완전한 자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 나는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바로 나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모든 내가 가는 현장에 복받습니다. 난 복의 근원입니다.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고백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일어나시자마자 이것을 묵상하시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아무리 신앙생활 많이 하지만 아무리 기도 많이 하지만 시달리면서 신앙생활 하는 분들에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증인으로 서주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